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민법 조문 판례 정리 제3편 채권 제2장 계약 제11절 위임 시작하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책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목록 추천합니다. 제680조 위임의 의의. 위임은 당사자 일방이 상대방에 대하여 사무의 처리를 위탁하고 상대방이 이를 승낙함으로써 그 효력이 생긴다. 용어 때문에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맡긴 사람이 위임자고 위임받은 자는 수임자가 됩니다. 받을 수, 그죠? 681조 수임인의 성과 의무. 수임인은 위임의 본질에 따라 선량한 권리자의 지위로서 위임 사무를 처리하여야 한다. 등기에 신청 대리를 의뢰받은 법무사에게 의뢰인의 지시가 위임의 취지에 적합하지 않거나 또는 의뢰인에게 불이익한 때에는 그러한 내용을 의뢰인에게 알려주고 그 지시의 변경을 요구 또는 권고할 의무가 있는지 여부 적극. 제682조 복임권의 제한. 제1항 수임인은 위임인의 승낙이나 부득이한 사유 없이 제3자로 하여금 자기에 갈음하여 위임사무를 처리하게 하지 못한다. 제2항 수임인이 전항의 규정에 의하여 제3자에게 위임사무를 처리하게 할 경우에는 제121조, 123조의 규정을 준용한다. 제683조 수임인의 보고 의무. 수임인은 위임인의 청구가 있는 때에는 위임사무의 처리 상황을 보고하고 위임이 종료한 때에는 지체 없이 그 전말을 보고하여야 한다. 684조 수임인의 취득물 등의 인도, 이전 의무. 제1항 수임인은 위임사무의 처리로 인하여 받은 금전 기타의 물건 및 그 수취한 과실을 위임인에게 인도하여야 한다. 제2항 수임인이 위임인을 위하여 자기의 명의로 취득한 권리는 위임인에게 이전하여야 한다. 1항 조문 보시면 위임인에게 인도하여야 한다. 이 시험에서 이거를 슬쩍 바꾸죠. 예, 오답 유도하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685조 수임인의 금전 소비의 책임. 수임인은 위임인에게 인도할 금전 또는 위임인의 이익을 위하여 사용할 금전을 자기를 위하여 소비한 때에는 소비한 날 이후에 이자를 지급하여야 하며 그 외에 손해가 있으면 배상하여야 한다. 686조 수임인의 보수청구권. 제1항 수임인은 특별한 약정이 없으면 위임인에 대하여 보수를 청구하지 못한다. 제2항 수임인이 보수를 받을 경우에는 위임 사무를 완료한 후가 아니면 이를 청구하지 못한다. 그러나 기간으로 보수를 정한 때에는 그 기간이 경과한 후에 이를 청구할 수 있다. 제3항 수임인이 위임 사무를 처리하는 중에 수임인의 책임 없는 사유로 인하여 위임이 종료된 때에는 수임인은 이미 처리한 사무의 비율에 따른 보수를 청구할 수 있다. 제687조 수임인의 비용 선급 의무. 위임 사무의 처리에 비용을 요하는 때에는 위임인은 수임인의 청구에 의하여 이를 선급하여야 한다. 2014년, 2012년 두 번 기출되었습니다. 선급하여야 한다니까 선급할 수 있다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그 오답을 만들기 굉장히 좋은 유형이죠. 688조 수임인의 비용상환 청구권 등. 제1항 수임인이 위임사무의 처리에 관하여 필요비를 지출한 때에는 위임사무에 대하여 지출한 날 이후에 이자를 청구할 수 있다. 제2항 수임인이 위임사무의 처리에 필요한 채무를 부담한 때에는 위임인에게 자기에 갈음하여 이를 변제하게 할 수 있고, 그 채무가 변제기에 있지 아니한 때에는 상당한 담보를 제공하게 할 수 있다. 제3항 수임인이 위임사무의 처리를 위하여 과실 없이 손해를 받은 때에는 위임인에 대하여 그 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2013년 노무사에서 2항이 지문 나왔습니다. 689조 위임인의 상호 해지의 자유. 제1항 위임계약은 각 당사자 언제든지 해지할 수 있다. 제2항 당사자 일방이 부득이한 사유 없이 상대방이 불리한 시기에 계약을 해지한 때에는 그 손해를 배상하여야 한다. 2012년, 3년, 4년 시험 문제에 나왔네요. 제670조 사망, 파산 등과 위임의 종료. 위임은 당사자 한쪽의 사망이나 파산으로 종료된다. 수임인이 성년후견 개시의 심판을 받은 경우에도 이와 같다. 당사파 수성 이렇게 외우시면 좋죠. 당사파 수성.
691조 위임 종료 시의 긴급처리. 위임 종료의 경우에 급박한 사정이 있는 때에는 수임인, 상속인이나 법정대리인, 위임인, 상속인이나 법정대리인이 위임 사무를 처리할 수 있을 때까지 그 사무의 처리를 계속하여야 한다. 이 경우에는 위임의 존속과 동일한 효력이 있다. 제692조 위임 종료의 대항요건. 위임 종료의 사유는 이를 상대방에게 통지하거나 상대방이 이를 알 때가 아니면 이로써 상대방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여기까지 한 걸로 두고 잠깐 쉬었다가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한 걸로 두고 잠시만요.